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제라디오 시간입니다. 카카오 매출이 역대 최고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카카오는 지난 삼 분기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십일 퍼센트 늘어난 칠천팔백삼십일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구십삼 퍼센트 늘어난 오백구십억 원, 순이익은 오백구십칠 퍼센트 증가한 오백십사억 원을 냈습니다. 플랫폼 부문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구 퍼센트 늘어난 삼천오백칠억 원, 콘텐츠 부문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사천삼백이십사억 원을 달성함으로써 전체 부문 매출이 골고루 늘어난 것입니다. 플랫폼 부문 실적을 견인한 건 카카오톡의 새로운 광고 서비스인 카카오톡 비즈보드, 일명 톡보드가 효자 노릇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월 평균 활성 이용자가 사천사백만 명이 넘는 국내 최대 인터넷 플랫폼 중 하나인 카카오톡은 우리나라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하루에 몇 번은 꼭 들어가 보실 건데요. 카카오톡 채팅창 상단에 잘 보시면 언젠가부터 노출되는 광고 상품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비즈보드 또는 톡보드라고 하는 겁니다. 기업은 이 공간을 활용해 체험형 이벤트를 열거나 구매 페이지로 연결하는 광고를 노출할 수 있죠. 상반기부터 별도로 선정한 화이트리스트 기업을 대상으로 톡보드 테스트를 했었는데 이제는 모든 기업과 사업자를 대상으로 입찰 형태로 광고를 받습니다. 광고주가 광고 플랫폼 카카오 모먼트를 통해 관련 자료를 제출하면 절차를 거쳐서 노출시키는 방식입니다. 카카오 측은 오픈 베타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광고주가 대폭 늘었다며 다양한 비즈니스 솔루션을 결합해 서비스를 고도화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여민수 카카오 대표는 사 분기 안으로 톡보드가 하루 기준 매출 사억에서 오억 원을 무난하게 달성할 것이라며 정식 버전이 나오는 내년엔 톡보드만으로 일조 원의 매출을 올릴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콘텐츠 분야에서는 유료 콘텐츠 부문이 전년 동기보다 오십이 퍼센트 늘어난 구백십구억 원의 매출을 냈습니다. 단연 카카오페이지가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지난 삼 분기 독점 웹툰, 웹소설을 공개하는 오리지널 서비스를 선보이면서 거래액 신기록을 달성한 거죠.
앞으로 카카오는 에스케이텔레콤과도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을 진행하여 에스케이텔레콤과 쌍방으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협의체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파이브지, 사물인터넷 등 미래 기술을 함께 개발하고 미디어와 전자상거래 부문에서도 협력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이상 경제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